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식 십만 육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천팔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상 되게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방향 지시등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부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상 거의 흠잡을 거 없고 썬팅적인 부분도 알맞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 십칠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휠 캡 쪽에는 이렇게 조금씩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래쪽 그물망 알맞은 킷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편리하게 전동 트렁크 버튼 누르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건 없지만 이쪽에 이렇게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시트 이렇게 보시면요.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만 육천팔백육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이씨엠 룸미러 위쪽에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기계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운전자 보조 이렇게 시스템이 엄청나게 안전사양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고, 여기 핸들 열선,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여기 컵홀더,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양쪽으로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 작동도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높은 연식에 키로수는 조금 살짝 많지만 컨디션 너무 훌륭하고요. 필요 옵션 다 들어가져 있고 가격까지 너무 훌륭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빠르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은 차량 찾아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